어쨌든 이제 뭐 사생활 폭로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박수홍 씨 입장은 어떤 겁니까?
네, 박수홍 씨의 입장 일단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박수홍 씨의 성향에 대해서 살짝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지난 데뷔 이후에 30년 동안 정말 큰 사건 사고나 논란 없이 활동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리고 주변의 동료들을 보면서 이 위기를 어떻게 넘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명확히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박수홍 씨가 자신의 사생활과 관련된 이 폭로에 대해서는 일절 대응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. 그러면서 박수홍 씨 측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박수홍 측에게 최소한의 확인 과정도 거치지 않고 또 무엇보다 반론권도 보장하지 않는 일부 언론과 또 루머를 양성하는 이런 댓글 작성 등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아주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면서요. 무분별한 폭로에는 법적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습니다.
또 하나가 이게 이제 뭐 계속 공방이 오가고 있고 고소도 됐고 하는데 이게 과연 형사처벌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보도도 나오더라고요.
음.
이게 친족 상도례?
네, 맞습니다.
그게 있죠? 예.
네.
네, 이 친족 상도례, 이 친족 간의 재산 범위에 대해서는 이런 횡령, 배임, 사기, 절도 이것에 재산 범죄를 묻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법에 있습니다.
네, 뭐 한마디로 돈 문제는 그 안에서 해결해라, 가족끼리 해결해라 이런 뜻이겠네요.
음.
근데 저도 이제 법 공부를 해보니까 이 친족 상도례 조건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직계가족이냐. 그런데 사실 형제잖아요. 직계는 아닙니다. 그럼 두 번째는 직계는 아니더라도 같이 살고 있는 동족, 동거 친족이냐 또 이게 있어요. 그런데 이 친형과 박수홍 씨는 세대를 따로 구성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동거 친족도 또 아닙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형을 면제받는 친족 상도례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변호사들의 해석이 나오고 있고요. 또 하나는 이게 과연 개인과 개인의 분쟁이냐라는 겁니다. 결국 이 중간에 법인이 끼어 있잖아요. 이렇게 법인의 문제다 보면 이거는 애초에 친족 상도례의 범위에 들지 않는다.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어서 이 소송하고 이 검찰이 조사하고 하면 처벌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현재 대세적인 의견입니다.
음.